와이프가 좋아해서.
아, 빨리 썰어드릴게요.
손님이 진짜 많은데요?
많지는 않은 건데.
지금 원래는 얼마나 손님이 계세요?
손님들은 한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기다리시는 것 같아요. 처음에 이제 소문이 안 나고 사람들이 모를 때 순대를 막 찌면 많이 퍼져 있거든요. 시간이 지나면 그런 거를 그냥 팔죠. 다른 사람들은 바로 찐 거 바로 드리면 진짜 맛있거든요.
안 되는데.
과감하게 버려야 돼요. 퍼진 거 같은 경우는 그거 아깝다고 그냥 손님들한테 다 드리고 그러면 안 돼요.
응?
그런 거는 욕심 부리면 안 돼요. 비싸게 하고 막 양 적게 주고
칼이 되게 앞부분이 뭉툭해요.
손님들이 이제 앞에 계시는데 뾰족하면 좀 위협적이거나 막 그럴 수가 있으니까 일부러 좀 잘라가지고 솥단지가 탈 수 있어서 이 수증기로 이제 순대를 찌는 거기 때문에 물 보충 이것도 되게 중요한 거예요. 양도 중요합니다. 이렇게 욕심 부리시면 안 돼요.
이게 얼마예요?
어, 모든 중짜 팔천 원. 저는 지금 욕심은 안 부려요. 다른 순대차 보면 막 열한 시까지도 하고 하는데 그냥 저는 세 시부터 아홉 시까지 하는데 최소 칠십에서 한 백이십 사이.
하루에요.
예.